우와, 이거 뭐야, 소야? 뚜뚜야. <laughs> 우와. 소 이게 뭐예요? 소 좋겠네.
뚜뚜. 뚜뚜. 뚜뚜.
우와, 소 힘세다. 우와. 우와, 우와. 소가 이까지 들고 왔어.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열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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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지? 이건 또 뭐지?
뚜뚜.
뚜뚜?
우와. 우와.
예. <laughs> 이거 뜯어줄게. 소 예 해봐. <laughs> 엄마가 이거 설치 다 했어, 소야. 이거 봐봐, 소야. 아저씨 움직인다. 눈을 못 떼네.
뚜뚜뚜뚜.
<laughs>
뚜뚜뚜뚜.
뚜뚜뚜뚜. 소 이거 봐. 엄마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바보.
이거 봐봐. 소 이거 봐. 소야. 우와. 차를 옮기고 있어. 잉? 차 태운다. 우와. <laughs> 이거 봐. 차 버린다? 소야, 그거 차 다 빼면 어떡해.
엉망진창이. <laughs>
떼떼떼
또 해봐.
떼떼떼떼.
아이고, 말 잘한다. 또 말해봐.
떼떼떼떼.
<laughs> 띠띠뽀. 우리 소 띠띠뽀. <laughs> 소 띠띠뽀 있지, 소도. 저도 띠띠뽀 있어요.
그래, 빠방가.
빠방가 봐봐. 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소 이거 탈 거야. 우와. 우와. 빠방가지. 이거. 우와. 문도 열려. 우와, 이거 타볼까?
소가 타봐.
우쭈쭈쭈쭈. 소 빠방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이고, 문도 닫고.
키 얼마나 컸나 보자.
여기 서봐. 아빠랑 여기 서봐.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장난감 봤다. 진짜 잘 먹.
잘 먹는데. 우와.
할머니.
어머니,
네.
좋아서 다리를 동동동.
다리를 당당당당 손도 당당당 닦고.
자, 할머니, 니니?
어머니,
네. 할머니.
좋아가지고 표정 봐라. 여기 열어봐.
엄마가 버스 준대.
열어봐.
아이고.
위에 뭐가 있지? 위에 뭐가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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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뭐야? 버스! 자!
버스. 버스. 우와. 좋겠다.
지금 좀 전까지 땡강 보이다가 급 기분 좋아짐. 우와, 소희 아빠 보여주세요.
<laughs> 다리 막 동동하고 난리 났다. 이거 봐. <laughs> 뭐하려고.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엄마라고 자 시작. 오, 세게 해봐.
후, 후, 둘, 셋.
해봐. 하나, 둘, 셋.
후. 우와, 우와.
아, 불 또 할까?
응.
이제 시작됐다. 촛불쇼 계속 해줘야 된다.
이거.
이거 뭐야?
우와, 후.
후후 할 거야. 이거 봐봐.
아빠.
아빠 봐봐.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둘, 셋. 후 해봐. 우와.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학원 아가들이랑 선생님들이 축하글을 적어주셨어요. 할머니가 그림 그려줬어요.
어서 왜 그 하트, 하트.
대박.
어서 왜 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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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니 아니야, 소야 또.
아빠 해줄게. 기다려. 아빠 해줄게.
엄마 이거 봐봐.
이쁘다.
자,
우와, 할머니가 뭐 금일봉 줬다, 소우야. 이거
이거는
우와.
봐. 어, 아니야.
짝꿍이 출산 준비물.
어, 소우야 손 난리 났다 얘 지금.
우와.
할머니 닦아줄게.
우와, 할머니 봉투 두 개나 줬다.
하나는 짝꿍이
우와, 이
우와, 이거는 아빠
거예요.
뭔데?
하나는
아빠도 봉투 주나?
선물. 할아버지 선물.
우와, 엄마 부자 됐어.
우와.
<laughs> 되게 영혼 없이 우아해 주는 것 같은데?
후. 후. 우와.
위에도 해볼까? 우와.
우와.
다시 해볼까, 서우야?
이거.
하트. 이것도 호해줄게.
이거. 이거.
저거 다 녹을 때까지.
서우야, 이것도 하트.
이거.
알았어, 하트. 조심. 우와.
후 해봐.
후. 둘, 셋. 우와. 후.
또 해줘?
후. 또 후 할까? 이렇게 한 거야.
후 해봐, 서우야.
후.
후 해봐.
저 아트 알겠다. 우와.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귀여워. 서 우산 안 쓰고 뭐해?
사탕 뭐 보니?
우와. 아빠한테 뽀뽀. <laughs> 눈웃음. 눈웃음 해야지. 서우 이거 먹고 있는 거 뭐예요?
코코.
초코 해봐.
코코.
초코.
코코.
옳지. 서우 이거는 뭐야?
꿍꿍.
당근. 당근 해보세요.
꿍꿍.
옳지.
꿍꿍.
소야 이거는 뭐야?
아까.
공룡.
꿍꿍. 꿍꿍.
<laughs> 소 초코 맛있어?
꿍꿍. 코코.
다 맛있어요?
소도 주스 하나 먹네.
좀 맛있나요? 애교해야지. 두 손으로. 옳지, 애교. 애교.
지금 할머니가 주시.
맛있게.
까자 먹으려고 애교 부린.
됐다.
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
어?
아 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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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게 어디서 배운 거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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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가 왜 안 오지?
아빠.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왔어, 서야.
아빠.
결국 이거 뭐야? 우와, 할머니가 그림 그려놓고 갔어.
어머니.
할머니. 안 지워지지로. 엄마가 잠궈놨지로.
아츠.
하트 그려줘? 하트 여기 있네.
배울. 배울.
별? 별 여기 있네.
꾸꾸.
아, 꽃이야?
깨.
오, 꽃이었구나.
아.
한 입 먹고. 할머니가 준 멸치도 먹고. 소야, 콩나물국 지금 세 그릇째인데 또 줄까?
언니.
안 먹어도 돼, 이제? 세 그릇만 먹으면 돼? 소 때보다 한술 더 떴다, 이제.
이거 안 켜지네. 이거 한번 봐봐. 각도 봤나?
대박, 대박. 짝꿍이 바지를 준비하는 <laughs> 아버지. <laughs> 저번에 쿵짝이 찍을 때 짜프로 찍어서 잘 안 나왔다고 고프로를 샀습니다. 고프로 짜프로 지금 다 메고 있는 중. 사전 연습. <laughs> 탯줄 자르는 거야?
좀 잘 나온다.
어? 어깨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짝쿵아, 짝쿵아,
짝꿍이 빠방이가.
작고 소중한 짝쿵아.
야, 쫓아가서.
아, 오빠 때문에 내 힘주다가 웃겨가지고 힘 빠지면 어떡할래?
야, 3면에서 다 찍고 있다, 이거. 1인 3카메라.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짝퉁아니 나오면은 한 번씩 다 봐줘야 된디.
간호사랑 쌤이랑 다 놀래는 거야. 카메라 세대 들고 내가 오오오. 밟으면 간다? 이거 밟으면 간다?
그냥 밟아봐.
이거 밟으면 간다. 이거 밟으면 간다.
<laughs> 놀랬어. 급발진인데? 이거 아니야? 망고. 어, 망고.
망고. 네.
아이, 맛있어. 우와, 우리 소우 요리 잘하네.
우와,
우와. 소우 무슨 요리하는 거야? 찡, 새우. 토토토토토토 해보세요. 토토토토. 토토토토. <laughs>
벅벅벅벅인데?
매니큐어 엄마 손에 발라주세요.
우와, 잘하네.
감사합니다. 뜨거.
가.
토토토토토. 토토토토. 토토토토.
토토토토.
아빠 죽는다고 바쁘다.
토토토토.
토토토토토. 귀여워.